자, 24년 9월 고1 전국 모의고사 내신 대비용 38번 지문 강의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 생물학적인, 그제 뭐, 그지? 전문 용어가 좀 나오는데, 뭐 상동형질, 상사형질 이런 뜻인데, 자, 그죠? 원래의 뜻을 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Biologist, 그지? 생물학자들은요, distinguish, 구분한대요. 그러니까 뭐를? 두 가지 종류의, 그죠? Similarity, 유사성을, 그지? 두 가지 종류의 유사성을 구분한대요. 그래서 이게 analogous가 이게 뭐냐면은, 자, 그죠? Trait는 우리가 특징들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analogous는 좀 유사한 이런 뜻이야. 그지? 유사한 특징들인데 이걸 이제 우리가 자, 생물학 용어에서는 상사 형질들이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죠? 근데 이 상사 형질들에 대해서는 한글 한문 뜻이 너무 어렵잖아. 그러니까 <laughs> 몰라도 됩니다. 그래서 자, 유사한 특징들에 해당하는 자, 그죠? 상사 형질들은요. 자, 어떤 거냐면요. 아, ones, 그지? 자, ones는 앞에 나온 그냥 trait를 그대로 봤죠? 특징들이래요. 그리고 that은 여기 동사부터 나오니까 주어가 빠진 자, 앞에 특징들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Trait를 꾸며줍니다. 자, 어디까지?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common, 공통된 뭘 갖고 있어요? 기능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통된 기능을 갖고 있지만, 그지? 공통된, 여기까지 계속 가네요, 그죠? 끝에까지 계속 가겠네, 그지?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까지 다 이어진 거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지? 그러니까 공통된 특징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뭐야? Arose가 뭐야? Arose는 자, 그죠? Arise의 뭐일까? 자, 그지? 여기는 arise의 과거죠, 그죠? 생기다. 그냥 생겼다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공통된 기능을 갖고 있는데, 그러나 뭐야? 서로 다른 어떤 뭐야? Branch, 가지에서 생겼대요. 그지? 자, 그지? 뭐해? 자, evolutionary tree라는 것은 어떤 뭐야?
진화의 어떤 뭐야, 트리라는 것은 계보, 뭐 가계도 이런 거 있죠, 그죠? 그죠? 뭐 어디에서 자, 뭐 어떤 조상에서 뭐 이렇게 나오고 뭐 이 조상에서 얘들이 나오고 뭐 이런 거 있죠. 가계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진화의 어떤 자, 트리, 진화 계보에서, 그러니까 진화의 계보에서 다른 가지에서 생겼다는 얘기는 조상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특징은 기능은 같은데 조상이 틀려요. 자, 그리고 뭐야? In an important sense, 어떤 중요한 면에서, 자, 중요한 면에서, 자, 결국 뭐야? Not the same organ. 그러니까 같지 않은 동일한 기관이 아니래요. 됐지, 그지? 자, 기능은 공통된데 똑같은 기능을 하는데, 자, 어떤 뭐야? 진화의 계보에서 different branch, 다른 가지에서 생겼고 다른 가지에서 다른 가지에서 생겼고, 됐지, 그지? 그러니까 조상이 다르고, 자, 어떤 중요한 센스 면에서 not the same, 동일한 기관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동일한 기관이 아니라는 거야. 됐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문장 끝까지가 다 뭐야? 앞에 있는 특징을 꾸며주는 자, 긴 관계사 절이었어요. 됐지, 그지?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거기에 대한 이제 자, 상사 형질들에 대한 어떤 뭐야? 예시가 이제 들어옵니다. 예시를 들으면 좀 더 쉬워지겠죠, 그죠? The wings of birds, 새의 날개들과 자, 벌의 날개를 비교합니다. 이 두 개가 상사 형질들이잖아. 그러니까 새의 날개들과 벌의 날개들은요, both 둘 다. 자, 여기가 동사가 be 플러스 pp 오니까 그러니까 사용한 게 아니라 사용되어진대요. 됐지? 수동태 챙기시고, 자, 사용되어진대요. 뭐를 위해서? 둘 다 뭐야? 나는 데 사용되죠. Flight, 비행을 위해서 사용되어지고, 그러니까 기능은 똑같은 거야. 그리고 similar, 비슷해요. In some ways, 그지? 몇 가지 면에서. 됐지, 그지? 몇 가지 면에서, 몇 가지 방식에서 자, 유사해요. 왜냐면은 자, because anything, 자, 어떤 것인데, 자, 얘는 동사가 아니라 pp예요. 앞에 있는 문장을 anything을 꾸며주는 pp예요. 챙기셔야 됩니다. 어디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요? 동사 나오죠, 그죠? 자, 비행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어떤 것이, 자, 뭐야? has to, 해야만 한다죠, 그죠? 그런데 to부정사 안에, 여기가 to부정사 안에도 뭐가 왔어요? be 플러스 to부정사 안에도 이렇게 be 플러스 pp 왔죠, 그죠? 그래서 to be pp에서 이것도 수동태예요, 그러니까. 만들어져야만 하지만 비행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어떤 것은, 그지? 자, 만들어져야 된대요.
그지? 그러니까 뭐한 방식으로? 그러한 방식으로. 됐지? 그러한 방식으로. 그러한 방식이라는 게 그게 뭘까요? 그러니까 뭐야? 새의 날개나 벌의 날개에 사용되어지는 그러한 방식으로, 됐지, 그지? 만들어져야만 하지만, 그지? But 그러나 그냥 기능은 같지만이라는 얘기를 풀어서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들은, 그것들이라는 게 뭐였어? 앞에 나온 얘들을 그대로 받는 거죠, 그죠? 여기 이걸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의 날개와, 그지? 이게 왜 다 없어졌죠? 벌의 날개와 뭐야? 그지? 새의 날개들은, 자, arose는 아까 뭐라 그랬어? 그지? arise의 과거, 그지? 생겼다 그랬죠. 그죠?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한 얘기는 각각, 그지? 별개로, 독립적이라는 얘기는 별개로, 그지? 뭐에서? in evolution, 진화 과정에서 별개로 생겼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have in common, 그지? have in common이라고 쓰면 have in common이면은 뭐뭐의 원래 공통점이 있다 이런 숙어예요. 됐지? have in common 뭐뭐의 공통. 근데 앞에 nothing이 들어갔으니까 공통점이 있다 없다. 공통점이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beyond는 뭐야? 넘어서는 거니까 제외하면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들의, 그것들의, 그럼 이것도 뭐야? their도 뭐야? 이 새와 벌의 날개들의 어떤 뭐야? 비행에 대한, 비행에서의 어떤 뭐야? 그것들의 그 날개들의 사용만 제외하면 have nothing in common. 공통점이 있다 없다. 공통점이 전혀 없다. 됐지, 그지? 그러니까 비행하는 데 쓰이는 어떤 뭐야? 기능만 유사하고 조상도 다르고, 됐지, 그지? 그 외엔 공통점이 있다 없다. 없다. 그지? 진화 과정에서는 별개로 생긴 거다라는 얘기야. 이런 것들 기능만 같은 과정을 아까 뭐야? analogous trait, 상사 형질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다음 이제는 두 번째 특징들. 자, 생물학에서 구별하는 in contrast가 뭐야? 대조적으로. 그죠? 대조적으로 homologous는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뭔가 동일한, 상응하는, 대응하는, 상응하는, 동일한 이런 뜻이에요. 동일한 특징들. 그래서 생물학 용어에서는 상동 형질들인 거야.
상동 형질들. 그지? 생물학에서는 특징을 형질이라고 얘기하나 봐. 그래서 상동. 그러니까 서로 뭐야? 서로 상 같을 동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서로 동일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동일한 거. 그러니까 이건 반대겠죠. 기능은 다른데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대조적으로 상동 형질들은요. May or may not have, 가지거나 자 뭐야? 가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뭐야? 공통된 기능을. 그지? 공통된 기능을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죠? 그들은 descended라는 것은, 자, descend라는 것은 물려받다, 내려오다 이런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그 저 they가 받는 것은 요거 뭐야? 요거 상동 형질들을 그대로 받겠죠. 그죠? 여기서 나왔던 homologous trait, 그지? 그러니까 상동 형질들은요, 그것들은요 내려왔대요. 물려받았던 얘기지. 누구로부터? 공통된 똑같은 뭐야? 그러니까 조상한테서 뿌리가 같은 얘기예요. 그죠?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내려왔고, 자, hence는 뭐야? 그러므로, 그래서, 그러므로 have 가진대요. 그지? 몇몇 공통된 structure 구조를 가져요. 구조인데, 자, that은 뒤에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that 이하는 앞에 structure를 꾸며주는 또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됐죠? 어디까지? 오케이. 문장 끝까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indicate는 그냥 뭐야? 보여주다 이런 뜻이야. 그냥 show야, show. Show. 그러니까. 됐지? 그러니까 보여주는 뭘 보여주냐면은 그 indicate가 목적어가 이 동명사의 being이에요. 그죠? 그러고 나서 이 앞에 있는 their는 이 동명사의 이 being이 목적어고요. 그지? 그러니까 뭐야? 똑같은 기관임을, 원래 their는 해석하지 말고 the same organ, 동일한 기관임을 보여주는 공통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같은 기관이라는 것을. 됐지? 그러니까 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능은 다를 수도 있지만 구조가 조상도 하나요. 자, 구조도 같다라는 얘기죠. 그죠? 됐죠? 그 다음 여기 앞에 being 동명사 being 앞에 나오는 이 their가 이 동명사의 무슨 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지? 요거 자, 잘 모르면 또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동일한 기관임을 그들의, 그치? 그들이 동일한 기관임을 indicate 보여주는 어떤 공통된 구조를 가진다라는 얘기죠. 그죠? 이게 뭐냐? 상동 형질들, 동일한 특징들이라는 얘기예요. 자, 거기다 예시가 또 들어가겠죠. The wing of a bat, 박쥐의 날개랑, 얘는 날개예요. 자, 근데 말은 날개가 아니라 뭐야? Front leg, 그지? 앞다리예요. 박쥐의 날개와 자, 말의 앞다리는 have very different function. 그지? 다른 기능들, 기능은 다르죠, 그죠? 그러나 그것들은, 그것들이라는 게 뭘 받아요? 여기 나온 두 가지. 그죠? 얘들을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쥐의 날개랑 말의 앞다리는 모두 다, 그지? 자, modification은 뭐야? 바뀐 거, 변형들. 바뀐 것들. 변형들. 그러니까 모두 다 변형들이에요. 뭐가 변형된 거야? Forelimb. Forelimb은 뭐게? 앞다리입니다. 앞다리, 앞다리. 누구의? The ancestor. 조상의 앞다리예요. 뭐야? 모든 어떤 mammal, mammal이 뭐예요? 그지? 포유류죠, 포유류. 모든 포유류 동물의, 그지? 조상의 앞다리가 자, 바뀌어진 것들이 박쥐의 날개고, 그러니까 원래 박쥐의 날개도 원래 날개가 아니었어. 옛날 진화되기 전에는 뿌리는 뭐야? 조상의 포유류의 앞다리였던 것들이 나중에 박쥐한테는 날개로 바뀐 거야. 진화 과정에서. 그러니까 말의 어떤 앞다리하고 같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기능은 다른데 하나는 날개가 됐고 하나는 앞다리가 됐으니까 기능은 다른데 뿌리는 같은 거란 말이야. 그지? 같은 조상에서 나온 거죠. 같은 조상에서 나온 것이 서로 다르게 바뀐 거란 말이야. 이런 것들이 상동 형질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s a result, 그 결과로 자, they, 그것들은요. they, 그러니까 이거죠. 박쥐 날개와 말의 앞다리는요. share, 공유한대요. 뭐를? Non-functional trait니까 뭐야? 비기능적인 trait, 특징들. 그러니까 기능적이지 않는 특징들. 그지? 그러니까 기능은 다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비기능적인 어떤 특징들. 뭐처럼? 자, like는 여기서 전치사 뭐뭐처럼, 뭐뭐 같은. 됐지? The number of. 자, 우리가 the number of 복수명사는요. 뭐뭐의 숫자 그런 뜻이에요. 알겠죠? 그죠? 자, 그지? 이거를 뭐하고 착각하면 안 돼요? A number of. 그지? 복수명사. A number of는 뭐라 그랬어요? 그냥 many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the number of가 아니라 a number of bones 하면 그냥 많은 뼈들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중요한 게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숫자니까 뼈의 여기 number 숫자가 중요한 거야. 뼈의 숫자처럼 뼈의 숫자 개수가 똑같은 얘기죠. 그죠? 그죠? 기능은 달라도. 그 다음 또 뭐야? The ways, 방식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The way 다음에는 관계부사 뭐가 생략됐어요? How가 생략됐어요. 됐죠? The way how는 같이 쓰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선행사 the way와 관계부사 how는 같이 쓰면 안 돼요. 그지? 반드시 하나를 생략시켜야 돼요. 근데 그러면 how 대신에 앞에 선행사가 the way일 때 자, how는 같이 쓰면 안 되고 the way는 how는 같이 생략해야 되고, 자, 그죠? how 말고 뭐 in which나 In which나 아니면은 that은 관계부사 in which 대용으로 that은 쓸 수 있어요. 뒤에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와서. 얘들은 둘 다 같이 쓸 수 있다는 거. how만 같이 못 쓴다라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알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관계부사 how 다음에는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야? 뒤에 뭐야? be 플러스 pp 수동태만 가지면 수동태는 목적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 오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자, 그것들이 됐지, 그지? 연결되어진 됐지, 그지? 자, they가 받는 게 앞에 뭐예요? 앞에 요거 뼈를 받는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뼈의 개수나 아니면 뼈들이 연결되어진 방식처럼 자, 기능은 다른 비기능적인 특징들을, 그지? 공유한다라는 얘기예요. 그지? 기능과 다른 비기능적인 특징만 공유한단 말이에요. 그 상동 형질들은요. 그래서 to distinguish analogy from homology A와 B, 그지? 자, 그래서 analogy는 아까 뭐야? 자, 그죠? 뭔가 상사성. 그지? 유사한 거. 유사성, 상사성. 상사성 좀 어려우면 그냥 뭐야? 유사성이라 해도 됩니다. 그지? 유사성과 뭐야? homology, 상동성. 상동성은 뭐겠어? 동일한 거. 동일성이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analogy와 homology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자, biologist, 생물학자들은 usually 보통 look at 들여다본대요. 뭐야? 자, overall이 뭔 뜻이에요? 전체적인, 전반적인. 그러니까 전반적인. 자, 그제? 아키텍처는 원래 건축인데 여기서는 그냥 건축보다는 구성. 그제? 구성, 구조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전체적인 구성을 들여다본대요. 뭐에? 그 organ, 기관들의 개별적인 요소를 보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전체적인 구성을 들여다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동사 1, 그 다음에 얘가 동사 2가 되네요. 그죠? 포커스는 집중한대요. 그 기관들의 가장 요거 useless 요런 거 이제 변형해서 시험 나오겠죠. 그죠? 쓸모 있는 게 아니라 useless 쓸모 없는, 없어진 그런 어떤 뭐야, 쓸모 없는 어떤 뭐야, 그지? properties, 그지? 특성들에 대해서 가장 쓰임이 없는 특성에 집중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쓰임이 없는 특성에 집중할까요? 그치? 자, 진화가 이렇게 원래 같은 이렇게 뭐야, 조상에서는 왔는데 이게 뭐야, 변형이 돼가지고 자, 기능이 없어진 거야. 그죠? 기능이 달라진 거란 말이야. 기능이 없어졌으니까. 그런 거에서만 자, 집중을 해서 아, 이게 같은 뿌리에서 왔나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자, 이 글의 내용은요.
자, 그냥 뭐야? 진화에서 상사 형질과, 그지? 자, 기능은 같은데 조상이 다른 상사 형질과, 자, 기능은 다른데, 그지? 조상이 같은, 됐지, 그지? 뿌리가 같은 어떤 뭐야? 그런 상동 형질의 어떤 특징과 그 다음에 어떤 뭐야? 비교에 대해서, 그지? 나타낸 글입니다. 됐지? 자, 여기까지 24년 9월, 자, 고1 전국 모의고사 38번 지문을 마치겠습니다.